아, 준비 다 됐어요, 연두님?
네.
그럼 갈까요?
네.
프로그래머란 무엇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프로그래머가 되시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자, 코딩하실 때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시나요?
아, 저는
자, 반대로 코딩하실 때 어떤 부분에서 가장 어려움을 느끼십니까?
음...
코딩하실 때 디버깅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본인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아, 그건
개발자로서 궁극적으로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요. 누구나 재미있게 즐기는
모두의 테크 자몽과
연두입니다. 자몽님, 저희 오늘 게임 회사 면접 봤잖아요.
네, 맞아요.
음.
코딩 공부하다 보면 또 관심이 가는 분야가 게임 개발이죠.
음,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너무 반했어. <laughs> 저희가 오늘 면접에서 했던 질문들이 실제 프로그래머들이 면접을 볼 때 하는 기본 질문들이었는데요.
음. 저희 회사에 게임 개발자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도움 좀 받았죠.
맞아요. 코딩 공부하면서 게임 개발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는 합격 소식을 기다리면서 <laughs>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웃으면 안 돼요. <laughs> 웃음 얻어졌어.
지금 장난.
아, 잠깐만.
죄송해요. 아, 나 참으려고 그랬는데.
자, 프로그래머란
아니, 왜 그래?